오늘 한 장만 읽어서 좋으네요. 네. 우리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으로 참여하는 분들도 환영합니다. 교회 상이 있죠. 우리 김순옥 집사님, 청년급 박상현 집사님 그 가정에 상이 있어서 오늘 새벽에 끝나고 우리 목사님 전도사 다녀오실 예정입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또 마음을 전하실 분은 그렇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일교구죠? 네, 일교구, 청년교구하고 같이. 자, 오늘 성경의 말씀 한 장을 읽었는데 <clears throat> 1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1절에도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지만은 또 몇 절인가 9절에도 보면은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과, 즉 미가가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특별히 누구에게? 지도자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과 우두머리들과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의 본분이 무엇이라? 정의를 아는 게 본분이라. 정의를 안다고 하는 것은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살아내는 삶, 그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2절의 말씀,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말하고 있어요. 2절 3절 시작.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미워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아니 이게 어떤 삶이에요? 거꾸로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희가 선을 기뻐하고 악을 미워해야 되는데 그들의 살아가는 삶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거꾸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백성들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삶아 먹고 있구나. 표현이 그런 겁니다. 지금 그렇죠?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새 번역에 보니까 이걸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선한 것을 미워하고 악한 것을 사랑한다. 너희는 내 백성을 산채로 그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살을 뜯어낸다. 너희는 내 백성을 잡아먹는다. 가죽을 벗기고 뼈를 산산조각 부수고 고기를 삶듯이 내 백성을 가마솥에 넣고 삶는다. 그렇게 인육을 먹었나 보다 그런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상징적으로 지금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즉 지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백성들을 위한 삶, 그들을 높여주고 그들을 섬기며 살아가야 되는 삶인데 섬기며 살아가려고 하지 아니하고 이용하고 너희들의 입속 챙기는 그런 일에 도구로만 삼고 있구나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위한 삶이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들을 이용하고 살아가는 삶이 너희들이 되었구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4절에 보니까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서 얼굴을 가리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하나님이 그 얼굴을 외면하신다, 가리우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삶인데 하나님께서 자비로운 마음이 아니라 외면하시는 몸, 아주 냉정한 모습으로 그들을 대해주시겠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 미가를 통하여 증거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5절에 보니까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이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또 다른 선지자들이 있어요. 미가 같은 선지자가 아니라 유혹하는, 백성들을 유혹하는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들은 뭐라고 말하는가? 평강만을 외치다. 별일 없다고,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돌봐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살아간다, 그런 말이죠. 잘못된 이야기를 증거한 이야기들이 그들 속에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6절에 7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듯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시로다. 거짓 선지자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막으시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새번역에 보니까 6절과 7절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예언자들아, 너희 날은 끝났다. 이미 날이 저물었다. 내 백성을 곁길로 이끌었으니 너희는 다시 환상을 못 볼 것이요 다시는 예언을 하지 못할 것이다. 선견자들이 부끄러워하며 술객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니 그들이 얼굴을 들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잘못된 말씀을 전하는 자들에게 또 심판하시겠다는 얘기가 그 말씀 속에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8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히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그런데 미가는 말하기를 그러나 나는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오늘 미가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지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야 되죠. 하나님의 영이 무슨 일을 하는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기도되고 우리의 노래가 찬송되고 우리의 예배가 예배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이 미가가 미가의 삶을 살아갈 때까지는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져서 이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선지자의 삶이 정의가 본분이라 그랬어요. 정의를 아는 게 본분이라. 그 말씀을 정의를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살아내는 삶이 본분이라. 즉 미가는 정의를 살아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많이 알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늘 그와 함께 해주셔서 늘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의 삶을 덮어 주었기 때문이죠. 지금 그것을 이야기해요. 능력과 정의와 용기. 이 정의라고 하는 말은 무엇으로, 여기 정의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일까 생각해 보니까 이 말씀 미슈파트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사사롭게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판단을 하는 거예요. 내가 판단하고 싶은 옳고 그름으로 누가 친속 간에 호의 잘해주는 사람에게 더 잘해주고 또 관심 없는 사람에게 못해주고 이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보아주시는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판단하는 삶, 그게 정의의 삶, 여기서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그가 많이 배웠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었을 때.
뿐만 아니라 용기 있는 자의 삶, 여기 성경에 말했잖아요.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그들이 지금 야곱의 죄를 범하고 있었고 이스라엘의 죄를 범하고 있었고 여로보암의 죄를 범하고 있는데 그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어요. 무엇이 필요해요? 용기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듣고 싶은 얘기도 전하는 게 쉽지 않은데 말입니다. 들으려고 하지 않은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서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거, 조금 아까 2장에서는 예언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예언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 속에 그거는 당신이 전할 얘기가 아니라고 본분을 지키라고 아마 그랬겠지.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니요. 그래서 용기, 어떻게 용기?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졌어. 우리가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들었으니 미가에게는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져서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정의, 하나님의 판단을 갖고 살고 용기 있게 살아갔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지는 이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보니까 지난주일 말씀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의 역사가 뭔가 가르치고 가르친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특별히 십자가를 생각나게 하시고 주님을 생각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소서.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인데 그 다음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는지 알아요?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나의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죠. 즉 성령의 감동, 가르친 것을 가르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신 그 결과가 뭔가, 어떤 경우도 평화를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보세요. 어떤 경우도 평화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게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란 말이에요. 요한복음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요엘서 읽었잖아요. 요엘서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리니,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할 것이요 늙은이는 꿈을 꾸게 될 것이요 젊은이들은 이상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가 꿈을 갖고, 나이가 든 사람들이 꿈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젊은이들이 이상을 바라보고 오늘 주어져 있는 그런 일에 매달리지 않고 내일의 어떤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비전과 그 꿈을 때문에 오늘 설레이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아침을 깨운다고 하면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게 언제? 성령의 감동.
우리 지인이와 지호가 지금 지난주부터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는데 엄마 손에 꼭 붙을 대로 졸기도 하고 그래. <laughs> 내 마음이 좀 안타깝고 안타로운데 성령의 감동이 되어지면 아, 지금 새벽 기도 가야 되는구나 이 생각에 붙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까, 그 꿈이, 그 비전이 내 마음을 사무쳐서 절로 일어나게 저절로 우리의 삶이 움직여지는 그런 삶. 하나님이 젊은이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이, 그게 비전에 붙들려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게 어디서? 성령의 감동으로. 오늘 성경의 미가에게는 능력과 정의와 용기라 그랬어요. 지도자의 삶을 향하여서 미가가 말하지만 지도자는 어떤 우두머리 한 사람만 아니고 지도력이라고 하는 것은 따라서 합시다. 지도력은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영상에 계신 분도 한번 해보세요. 지도력은 영향력이다. 지도자가 따로 있지 않아요. 영향을 주는 사람이 지도자예요. 물론 나쁜 지도자가 있죠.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 좋은 지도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사람. 지도자는 우두머리 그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어쩌면 여러분 모두가 다 지도자. 왜? 누구에겐가 영향을 주는 사람이니까. 자녀들에게 영향을 주잖아요. 이웃 사람에게 영향을 주잖아요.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린 다 지도자예요. 어떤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바라기는 좋은 영향을 주고 바라기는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었을 때 미가가 큰 지도자가 되어졌던 것처럼 시골에 살던 미가가 큰 지도자가 되어져서 오늘도 우리가 미가를 기억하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훌륭한 성령에 감동되어져서 좋은 지도자, 큰 지도자에 큰 영향을 주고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은총의 삶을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붙들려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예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인천연희교회 새로운 옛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꿈꾸며 기도하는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종들 성령의 감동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소서. 오늘 말씀대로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 성령의 능력으로 저들을 덧입혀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나게 하소서 평안함을 얻는 병상으로의 능력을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기억하여 주시어서 특별한 문제를 갖고 기도하는 종들을 주님께서 불러주셨사오니 성령의 능력으로 저들의 덧입혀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형편과 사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셔서 주와 더불어 한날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게 하여 주셨사오니 미가의 삶을 정의를 아는 삶이 본분인 것으로 살아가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그를 붙잡아 주셨듯이 오늘도 우리의 삶이 그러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평강이 저들 가운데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그리고 꿈을 꾸고 비전을 갖고 장래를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저들 가운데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 미가처럼 용기의 삶을, 정의를 살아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들의 삶이 되도록 성령의 감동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저들 가운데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 영광까지 다녀오는 여정 속에 주님께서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 주옵소서. 만남이 위로가 되게 하시고 소식이 나누어져서 하나님의 복음이 나누어지는 만남 되도록 은총 나리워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